치킨이요.
어, 치킨이다. 우와, 맛있겠다. 혼자 다 먹어야지. 에이, 나 가슴살 싫은데.
닭고기다! 야, 일로 와봐. 가져와봐. 닭고기.
에이, 무슨 소리예요. 1인 1닭 몰라요?
이게 똥물도 위아래가 있다 그랬는데 어디서.
아, 그러면 저 가슴살 뻑뻑해서 안 먹으니까 그럼 이거라도.
그래, 잘 됐네. 나 요즘 다이어트 때문에 닭고기는 가슴살밖에 안 먹는데 잘 됐네.
그럼 같이 먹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회소통 전문가 김태훈 목사입니다. 여러분이 소통의 법칙을 배우는 목적이 무엇인가요? 물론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어쩌면 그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 되기 위함일 것입니다. 하나가 된다. 우리나라가 남북이 하나, 그리고 좌우가 하나가 된다면, 우리 가정이 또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가 된다면, 친구들이 모두가 하나가 된다면 학교 다니기 진짜 행복할 거예요. 자, 여기를 보세요. 뭔가 불편하죠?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이 하나를 바꿔서라도 빨리 하나를 만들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우리는 하나 되기를 원해요. 하지만 하나 되기에는 우리는 너무도 다릅니다. 여러분 혹시 야구 좋아하나요? 저는 LG 트윈스 팬인데 여러분 중에는 다른 야구팀을 좋아하는 분도 있겠죠? 저랑 여러분이 하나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식구들이 좋아하는 음식은 모두 똑같나요? 아빠는 고기, 엄마는 샐러드, 우리는 스파게티. 야, 가족이 하나 되어서 메뉴 정하기도 너무 어려워요. 정말 우리 가족이 하나 될 수 있을까요? 하나로 똑같이 통일돼야 하나가 될 텐데 정말 걱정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됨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었대요. 바로 하나가 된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 모두가 똑같아져서 하나가 된 것이 아니래요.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닌데 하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됨에 대한 오해를 갖고 있어요. 우리는 마치 모든 것이 똑같아져야 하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며 다른 것들에 대해 받아들이지 않는 것 같아요. 오케스트라 연주가 어땠나요? 만약 똑같은 피아노 100대를 놓고 연주한다면 어땠을까요? 물론 웅장한 소리는 나겠지만 아름다운 앙상블을 기대하기는 어려웠을 거예요.
오케스트라는 각기 다양한 악기로 이루어집니다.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플룻. 그렇게 수많은 다른 악기들이 하나의 음악을 연주할 때 하나의 소리를 내는 거예요. 보통 작은 오케스트라를 연주하면 40만 원 정도 페이를 받는다고 해요. 바이올린은 그 40만 원을 어떻게 버냐면 10원, 20원, 30원, 40원, 50원, 60원, 70원, 80원, 90원 이렇게 번대요. 그런데 그 오케스트라에 심벌이라는 다른 악기는 전체를 연주할 때 두 번 칠 때도 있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20만 원, 20만 원 이렇게 버는 거죠. 만약 바이올린이 심벌에게 야, 너도 똑같이 해야 돼. 그래서 심벌이 바이올린처럼 10원, 20원, 30원 그러면 결국 그 모든 앙상블을 망치게 되는 거예요. 자, 오늘도 다른 사람들을 만나며 힘들어하고 있는 친구들, 다름은 틀린 게 아니라 오히려 아름다운 것입니다. 솔직히 저는요, 성격이 급하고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하나 따지고 계산하는 사람들을 보면 분통이 터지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들과 함께 일하다 보면 제가 못 보고 놓치는 것을 챙겨주고 오히려 전체적으로 더 훌륭하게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러분, 다르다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멋진 앙상블을 만들어내는 우리가 됩시다. 안녕!